결혼 전. 결혼식은 우리 둘의 날이잖아. 난 단순하지만 세련된 결혼식 하고 싶다고.
우리 엄마가 폐백은 무조건 해야 된다고 했단 말이야.
폐백은 안 하기로 했잖아. 허례허식이라고. 그것 때문에 한복 따로 맞춰야 되는 건 너무 낭비잖아, 용호씨.
그냥 엄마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안 돼? 폐백 안 한다고 하면 엄마가 서운해할 것 같은데.
우리 결혼이야. 어머님이 아니라. 우리가 결정해야지.
그래도 엄마가 도와주고 싶어서 그러는 건데.
이게 뭐 도와주는 거야? 싸움 붙이는 거지?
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이게 우리 결혼식이야? 아니면 어머님 결혼식이야?
말은 해볼게. 근데 아마 안 된다고 할 거야, 절대로. 그러니까 너도 마음에 안 들어도 생각을 좀 하고 있어.
용호 씨, 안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결혼 앞두고 왜 이렇게 우유부단해? 아니 왜 마마보이 같은 모습이 자꾸 보이지?
우리 엄마가 아빠도 없이 혼자서 아들 둘 키우느라 고생 많이 했는데.
글쎄 그 보상을 왜 우리 결혼식에서 받으려고 하는 건지 난 모르겠어.
그게 아니라.
나 두 번은 말 안 하는 거 알지? 이런 식이면 나 용호 씨 믿고 시집 못 가. 내 말 알겠어?
아, 말은 해볼게.
결혼 며칠 전, 친정.
결혼 앞둔 신부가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두워?
언니 왔어?
무슨 일 있어? 결혼하기 싫어?
언니도 그랬어? 결혼 전에 막 형부가 다른 사람처럼 보이고 그런 현상이 누구나 다 있나?
사람에 따라 다르지. 왜? 조서방이 속썩여?
뭐 굳이 말하자면 그런 거지.
뭔데? 뭐 때문에 그러는데?
뭐랄까, 약간 어머님한테 쥐어 사는 느낌? 결혼 준비하는 내내 그런 느낌이 너무 강력하게 오니까 이걸 해야 되나, 이게 맞는 건가 싶어.
결혼식이 원래 부모들이 뿌린 거 거두는 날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 자식들 인생보다 자기 손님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언니 말은 이해하고 넘어가란 말이야. 아님 이쯤에서라도 다시 생각해보란 말이야. 결혼 선배로서 어떤 거야?
그래, 결혼 선배로서 하는 말인데 네가 알아서 결정하란 뜻이지.
아무래도 그렇지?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릴 그렇게 독립적으로 잘 키우셨는데 여기서 다른 사람 의견에 흔들리는 건 아니지?
요즘 세상에 뭐 갔다 오는 게 흠도 아니고 해보고 아니면 접는 것도 방법이지. 너 그렇게 쉽게 결정할 애 아니니까 하는 말이야.
그렇지? 그런 거겠지. 하긴 뭐 내가 시어머니한테 꽉 잡혀 살 사람도 아니고.
내 말이?
결혼 후 첫 명절. 동그랑땡, 육전, 깻잎전, 고추전, 동태전에 삼색꼬지. 뭐가 빠졌지? 왜 이렇게 허전해? 어머님 대단하시네요. 요즘엔 이렇게 명절 음식 일일이 안 하잖아요.
맞아, 재수씨. 우리도 작년까지는 그냥 사다 먹었어. 엄마가 귀찮다고.
근데 왜 갑자기 올해 다시 시작하셨어요? 너도 있는데 이제 제대로 해먹어야지. 안 하던 제사도 다시 시작할 생각이니 그리 알고 있거라. 한 번 접은 걸 또 펼쳐요, 굳이? 용호 씨가 자기 집은 제사나 차례 안 지낸다고 저한테 그런 걱정은 말라고 했었는데.
결혼하기 전에는 무슨 말을 못해. 재수씨가 똥 밟은 거지. 어우, 싱겁네. 이게 뭔 맛이야? 네 맛도 내 맛도 아니네. 재수씨, 소금 좀 더 쳐요.
잠시 후.
재수씨, 그전 부치던 거 나 한 접시만 더 줘. 맛있네.
그거 내가 할 테니 네 아주버님 전 한 접시 더 가져다 줘라. 잠시 후.
재수씨, 식혜 다 식었으면 한 잔 따라줘봐요. 얼음 동동 띄어서.
그거 잠깐 내비두고 큰애 식혜 한 사발 갖다 줘라. 냉동실에 잦은 거기 작은 절구에 갈아서 넣어줘라. 잠시 후.
재수씨, 토란국 맛이 왜 이래? 어우, 역시 우리 엄마가 하는 게 맛은 최고야.
안 해. 나 안 해. 뭐 하는 거야? 왜 이러다 말고 벌떡 일어나?
이야, 우리 재수씨 승깔 있네. 앞치마는 왜 집어던진대?
저 이렇겐 못하겠네요. 어차피 안 하셨다면서요. 그럼 앞으로도 하지 마세요. 명절에 며느리 부려먹는 건 여기까지만 할게요. 뭐 대단한 거 한다고 유세야 유세는? 네, 대단한 거 아니니까 어머님이랑 아주버님이랑 둘이 오손도손 다정하게 하세요. 전 정말 안 합니다. 우리 때는 당연했다, 이런 거. 그럼 시대를 거슬러서 그때로 가 사시든가요. 다시 말하지만 전 이런 식으론 못해요, 어머님. 필요하시면 시장 가서 사다 드세요.
몇 달 후 신혼집. 뭐지? 용호 씨 오늘 야근이라고 그랬는데? 벌써 들어왔나? 여보, 당신 왔어?
어, 재수씨 왔어?
어, 깜짝이야. 아니, 아주버님, 어떻게 여길... 여기가 도대체 사람 사는 집이냐? 냉장고에 뭐 먹을 게 하나 없어?
김치는 맛있네.
냉장고를 저 없는데 뒤지셨어요? 이건 뭐예요?
어, 배가 고파서 라면 하나 끓여 먹었어요. 여기저기 열어보니까 거기 천장에 라면 하나 있길래.
저희도 없는데 살림을 막 뒤지셨다고요? 뭐 어떠냐? 내 아들 집인데. 거기 그렇게 뻗치고 서 있지 말고 얼른 설거지부터 해라. 설거지거리 그렇게 쌓아두는 거 아니다. 이렇게 막... 아, 됐고요. 주인 없는 집에 직접 들어와서 직접 맛있게 식사하셨으면 설거지도 아주버님이 직접 하셔야죠. 안 그래요? 내 큰아들 부엌에 들어가 설거지하는 꼴을 보라고? 그럼 어머님이 해주시면 되겠네요.
엄마, 재수씨 왜 저래?
잠시 후 침실. 왜 아무도 없는 신혼집에 당신 어머니랑 당신 형님이 덜렁 들어와서 내 집에서 저러고 있을까? 비밀번호 당신이 알려줬어?
어.
어? 어?
왜 또 그래? 뭐가 불만인데?
나한테 말도 없이 남한테 비밀번호를 알려줬다고?
야, 서운하다. 남이라니. 엄마랑 형인데.
당신이 해결해.
뭘 해결해? 오늘 자고 간다고 했어.
뭐?
형이 요즘 기분이 별로라서 집에 있으면 엄마한테 짜증을 많이 내나 봐.
그럼 네 형 짜증까지 내가 다 받아줘야 돼? 그리고 여기 신혼집이야. 미리 연락하고 왔으면 모를까 막 들이닥쳐서 자고 간다고?
그냥 이번 한 번만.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 되면 그 다음부턴 안 해주는 게 이상한 거 돼. 그러니까 난 처음부터 여기서 꼼짝 않고 있을 테니까 당신이 가라고 연락해.
지수야, 그래도 이왕에 집에 왔으니까.
내가 나갈까? 알았어. 내가 나갈게.
야, 알겠어. 너 지금 친정 가면 나 또 장모님한테 잔소리 들어. 장모님 잔소리 지겹다 아주.
나도 지겹다. 그리고 우리 엄마 평생 잔소리 한 번 안 한 사람이거든? 기본적인 예의만 지키면서 살라는 게 어떻게 잔소리니?
아, 너도 네 엄마랑 똑같아. 알았어, 알았어. 오늘은 그냥 집에 가라고 할게.
당장 비밀번호 바꿀 거고 한 번만 더 알려주면 그땐 진짜 알아서 해.
2달 후 밤. 여보, 나와. 어우, 술 냄새. 당신 술 마셔... 뭐야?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게?
뭐긴 뭐야, 형이지.
글쎄 당신 형이 왜 저렇게 술에 취해서 팬티만 입고 남의 집 거실에서 처자고 있냐고.
야, 조용히 해. 형 깨겠다. 깼다, 엄마. 아, 재수씨 왔네.
아, 재수씨 앞에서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옷이라도 입으시죠.
아, 뭐 어때요? 난 이러고 자는 게 편해.
택시 불러드려요. 집에 가셔야죠. 시간이 늦었는데.
형, 요 근처에서 친구들이랑 한잔하고 많이 취해서 그냥 우리 집에서 자고 가라고 했어. 재수씨, 꿀 있죠? 나 꿀물 한 잔만. 아, 속이 쓰리네.
진짜 가지가지 한다.
뭐해?
요 앞에 모텔 예약했어. 모셔다 드려.
지금? 지금 어딜 가라고?
그럼 내가 갈게. 넌 네 형이랑 자.
재수씨, 어디 가요? 아, 나 재수씨 화장대에 있는 스킨 그거 좀 썼어요. 그거 비싼 거던데.
네, 그러시든가요. 쓰고 버리세요. 며칠 후. 너 사람이 어떻게 그러니? 우리 용택이가 술 좀 먹고 동생 집에 가서 뻗을 수도 있지. 그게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전 이해가 안 돼요, 어머님. 어머님, 아주버님이 속옷 차림으로 거실에서 대자로 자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게 뭐 어때? 사람이 술 마셨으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렇다고 아녀자가 집을 나가? 그것도 한밤중에? 여자가 집 나가 모텔 같은 불미스런 데서 그렇게 막 자고 그러는 건 괜찮은 거냐? 방 잡아드렸는데 안 가시니까 제가 간 거예요. 하, 뭐 지난 일이니 됐고. 너 앞으로 네 아주버님 좀 잘 챙겨드려라. 왜요? 제가 왜요? 글쎄, 나도 개인적인 일들이 있고 그래. 좀 무리해서 방 한 칸 얻어줬다. 그런데요? 아무래도 내가 걱정이 돼서 네 집 옆에 빌라 거기로 얻어줬어. 굳이요? 왜요? 이왕이면 동생 가까이 살면 네가 좀 챙길 수도 있고 좋잖니. 어머님이 왔다 갔다 하세요. 그러시면 되겠네요. 나도 오며 가며 들리겠지만 네가 아침 저녁으로 들여다보고 불러 밥도 좀 같이 먹고 그래. 점심은 상에 차려두고 나가면 그 정도는 지가 먹을 거다. 아, 그리고 우리 용택이는 날 때부터 몸이 약하니까 일주일에 2번은 보양식으로 해줘야 된다.
정말 가지가지 하시네요. 뭐? 여기가 시끄러워서 못 들었는데 뭐라고? 저 오늘 집 내놔요. 쓸데없는 소리 한다. 잘 살고 있는 집을 내놓긴 왜 내놔? 여기서 못 살겠어서요. 용택이가 처자식한테도 버림받고 그 불쌍한 게... 아휴. 아주버님이 이혼당하신 게 제 잘못인가요? 내가 언제 네 잘못이랬어? 근데 왜 저한테 그런 걸 시키세요? 동생 집에서 밥이라도 얻어먹고 살게 하고 싶은 게 애미 맘인데 그것도 못하겠다는 거야? 그럼 어머님 둘째 아들한테 하라고 하세요. 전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날 저녁.
아니, 우리 밥 먹을 때 숟가락 하나만 더 얹으면 되는 건데 뭘 그렇게 부담스러워해.
부담? 내가 부담스러워하는 걸로 보여?
아니면 됐네. 형 오라고 할까?
부동산에 집 내놨어.
뭐? 집을 왜?
아주버님이 이사 가진 않을 거 아니야. 우리가 가야지.
야, 너 진짜 해도 너무한다. 불쌍한 우리 형한테 왜 그렇게 모질게 굴어?
네 형이 왜 불쌍한데?
그야, 형수한테도 버림받고 애들도 못 보고 살고.
저런, 그랬어요? 왜 그렇게 됐더라?
그야, 형수가 너무 예민해서.
돈 못 벌어 무능에 염치 없어. 좋아, 다 그렇다 쳐. 사람이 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있는 거니까. 근데 온 집안 돈 다 끌어다 사업한다고 말아먹고 온 가족 다 빚잔치하게 만들고 나라도 이혼해. 나라도 그런 사람이랑 못 살아. 안 산다고.
너까지 진짜 왜 이래?
네 월급으로 형 빚까지 갚아주고 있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그거야. 어차피 내가 버는 돈인데 어디 쓰든 무슨 상관이야. 돈은 각자 따로 관리하자고 네가 먼저 그랬잖아.
네 형 얘기 듣고 그랬다 왜? 내 돈까지 그 뒷구녕에 다 갖다 쏟아볼까 봐.
그런 거였어? 너 진짜 이기적이구나.
더는 못하겠다. 어차피 이 집 내 명의고 집 내놨고 네가 결정해. 기생충 같은 네 형이랑 염치 없는 네 엄마랑 연 끊겠다고 하면 이사갈 집 데려가고 아님 그냥 여기서 끝내.
뭐? 너 지금 우리 형한테 기생충이라고 했냐? 우리 엄마한테 염치 없다고 했어?
아니야? 아니라고 생각해?
와, 진짜 못돼 처먹었다.
그러든가 그럼. 넌 남은 평생 네 형 뒷바라지나 하고 니네 엄마 뒤나 쫄쫄 쫓아다니면서 그러고 살아. 난 탈출한다.
너 이렇게 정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는 냉혈한이었어?
네, 그런가 보네요. 너는 온정으로 똘똘 뭉친 네 엄마랑 네 형이랑 평생 상등신처럼 사세요. 몇 주 후, 친정 언니네.
이혼을 할래도 전화를 받아야 하지. 안 받아?
정말 아직도 목소리도 듣기 싫어.
나 같아도 그러겠어. 사람들이 염치가 없냐, 염치가?
염치도 없고 개념도 없고 배려도 없고 예의도 없고.
중요한 건 아니지만 돈도 없다더라, 그 집안.
어떻게 알아?
조서방 그 인간 네 형부한테 연락했었더라?
뭐? 형부한테? 아니, 상견례 때 한 번, 결혼식 때 한 번, 우리 집들이 때 한 번, 세 번 본 게 단데 왜 형부한테?
보증서 달랬대.
뭐, 보증?
이제 한 가족인데 어쩌고, 지형이 재기해야 되는데 대출이 꽉 막혀서 어쩌고.
그래서 형부가 보증 서줬대?
미쳤니? 네 형부 원래부터 조서방 맘에 안 들어 했는데 그 소리 듣고 나한테 딱 너 갈라서게 하라고 그 말만 하더라고.
미쳤구나, 그 인간들이. 진짜 돌았네, 돌았어.
그러니까 조서방 무릎 굽히고 들어오나 기다리지 말고 빨리 정리해.
기다린 건 아니고 그냥 내가 도대체 무슨 선택을 한 건가 생각이 많았을 뿐이야. 형부가 소개해준 변호사랑은 벌써 만났어. 갈라서야지. 못 살지, 그렇게는. 며칠 후.
그냥 좀 살아. 네가 참으면 다 되는 걸 꼭 이혼을 해야겠어?
어머님 둘째 아들이요. 저같이 이기적인 여자랑은 못 살겠대요. 저도 그래요. 상등신 같은 인간하고만 결혼한 줄 알았더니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상등신에 기생충에 얼굴에 철판 깐 인간들까지 다 거느리고는 못 살겠네요. 네, 제가 그 정도로 마음이 태평양처럼 넓진 않아요.
누가 상등신이고 누가 기생충이야? 철판은 또 누가 깔았어?
우린 그런 사람들 아니다. 네, 왜 아니시겠어요? 그냥 평생 두 아들 끼고 그렇게 사세요.
아휴, 내 팔자야. 어떻게 아들 둘을 다 이혼을 시켜? 아, 엄마 그만 좀 해. 누가 죽었어? 초상났어? 우릴 다 이해하는 사람 어딘가 있겠지.
어이가 없네. 그래, 그런 사람 찾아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근데 제가 충고 하나 할까요? 그런 호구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답니다. 이혼 몇 달 후. 이혼 도장 찍었음 끝이지 뭐하러 찾아와. 두 번은 안 보고 싶은 얼굴들이.
이거 재수씨가 그랬지?
저기요. 제가 예전부터 말하려고 했는데 왜 꼬박꼬박 반말하세요?
재수씨한테 그럼 존댔어? 그런 법이 어딨어, 동방예의지국에.
동방예의지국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 너지?
뭐? 다짜고짜 무슨 소리야?
우리 집 근처 동네 커뮤니티에 올라온 이거!
뭐라고 써있는 거야? 동네 식당에서 외상 먹고 도망치는 상습범. 몇 달치 식비 밀린 기생충 같은 인간. <laughs> 어머 세상에. 온 동네방네 이러고 다녀요?
그것뿐만이 아니야. 우리 회사 게시판에.
그건 또 뭐?
이거. 우리 용호 회사도 못 다니게 이런 걸 쓴 게 재수씨지.
이건 또 뭐야? 회사 업무 시간 빼서 엄마 심부름하러 다니고 동료들 돈 빌려서 형 생활비 대주는 호구. <laughs> 아, 진짜 왜들 이러고 사신대?
이혼했으면 좀 깔끔하게 살지. 왜 여기저기 남의 뒷담화를 하고 다녀? 아무리 형이 기생충처럼 살기로써. 잠깐! 용호 너 지금 뭐라고 했냐? 뭘. 말이야 바른 말이지. 나도 형 뒷바라지 이제 지쳤어. 엄만 맨날 형, 형 그러고 형은 개차반처럼 살고. 오, 이제 보니까 너 이거 네가 올렸구나. 동네 커뮤니티에 나 얼굴 못 들고 다니라고 네가 올렸네. 그걸 말이라고 해? 지금까지 내가 형한테 해준 게 얼만데 나를 심해? 근데 이 자식이 가족이니까 임마 당연히 해야 되는 거 해놓고 뭔 생색을 내고 지랄이야?
저기요. 여보세요? 남의 집 앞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막말로 형이 형 노릇한 게 뭐가 있어? 근데 이 새끼가! 놔. 이거 안 놔? 형이라고 내가 주먹 못 쓸 줄 알아? 쳐봐 이 새끼야, 쳐보라고! 에이! 근데 이 자식이 치랜다고 진짜 치냐? 어? 아이 아파. 확 그냥! 나 쳤냐? 네가 그러고도 형이냐? 어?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싸움이 나서요. 네. 주먹질하고 막 난리 났는데. 아, 저랑은 상관없는 사람들이에요. 지나가는 길에서 시끄럽게 해서 신고하는 겁니다. 네네. 아, 저한테 따로 연락 안 주셔도 되고요. 그냥 처리, 아니, 해결해 주세요. 몇 달 후. 아니, 그 집 식구들은 염치는 어디 갖다 밥 말아 먹었어요? 왜 이렇게 자꾸 찾아와요? 예, 좀 도와다오. 아, 지겨워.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왜 이러세요? 우리 용택이가 경찰서에 잡혀있다. 아주버니 아들이지 제 아들이에요. 왜 절 찾아오세요? 그게 우리 용호도 형이랑 안 보고 산다고 집 나간 지 오래고 나도 우리 용택이 해주느라 집 전세금도 다 빼고. 그러니까 그런 하소연도 저한텐 너무 TMI네요. 안물 안궁이라고요. 그래도 네가 우리 식구였는데 언제 저 식구 대우 해준 적 있어요? 식모 대우는 받아봤지 내가. 난 그 집 며느리 자리가 아줌마 큰아들 뒷바라지 하는 사람인 줄 착각할 뻔했는데? 그러니까 내 다 용서할 테니 우리 용택이 빼낼 돈이 좀 필요해서 그래. 적반하장. 누가 누굴 용서해? 나는요 아줌마 죽을 때까지 당신들 용서 안 할 거거든요. 가세요. 아, 어디 아무도 모르는 대로 이사를 가버리든지 해야지. 무슨 남의 집에 밥 먹듯이들 찾아와? 그럼 너 우리 용호랑 연락은 되지? 미쳤어요? 제가 왜 그 인간이랑 연락을 해요? 그래도 네 남편인데. 남편이었겠죠. 과거형이요, 과거형. 도장 찍는 거 당신 눈으로 봤잖아. 그래도 우리 용호랑 연락 되거들랑. 글쎄 그럴 일 없다고요. 저 그 인간 연락처 이혼 도장 찍자마자 바로 지웠고 한 번 와서 다시 잘해보자고 싹싹 빌길래. 그랬어? 우리 용호가 너한테 와서 빌었어? 네. 그래서 제가 찬물 한 바가지 끼얹으니까 걸음아 나 살려라 도망가던데. 아줌마도 어떻게 한 바가지 끼얹어 드려? 네? 아니 뭐 그렇게까지. 저기 그래도 너 혹시라도 생각이 바뀌거들랑 이 노인네 불쌍하게 생각해서라도. 안 불쌍해요. 당신들이 선택한 인생 니들이 사는데 내가 왜 불쌍해야 돼? 그냥 좀 가세요. 다신 만나지 맙시다. 빠이빠이 안녕. 잘 가세요.
진짜 2년 남짓 짧은 결혼 생활이었지만 제 인생 통틀어 가장 길게 느껴졌던 답답한 시간이었습니다. 한 번 얘기하면 알아듣겠지, 두 번째 때는 알겠지. 그런데 암만 얘기하고 바로 잡으려고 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더라고요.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깔끔하게 바로 손절했습니다. 아, 그 게시판 사건은 제가 했어요. 정신들 좀 차리고 똑바로 살라고 했는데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던데요. 결국 개차반 인생 큰아들은 경찰서 들락날락하고 전남편이었던 둘째 아들은 인생 무상이라며 자연인 된다고 어디로 사라지고 지 큰아들 삼시세끼 차려주라던 전 시어머니는 큰아들 옥바라지에 여념이 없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그런 인간들 어차피 평생 그러고 살 거라고요. 저 이제는 사람 볼 때 필터 씁니다. 아주 제대로 필터링해서 거르고 또 걸러 만나려고요.